김국에서 학꽁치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. 참게 한 마리.
생명체 확인이다. 생명체 확인이다.
생명체.
<laughs>
<laughs> 아, 한 시간 만에 생명체 확인했습니다. 예.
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그 노래가 <laughs> 생각이 난다고.
깔따구 한 마리 잡았.
아니, 송구씨, 하나 물어봅시다.
네.
이거 뭐, 그렇게 쓰는 게 그거니? 모르니까. 너무 크다, 엄청 크다, 너무다.
뭔데? 어?
너무다.
어.
너무 크다, 이제는, 봐라.
<laughs> 오, 많이 컸네. 오, 농어 잔챙이가 저만큼 컸습니다. 봐봐요.
응?
잘 가라. 줄벤자리 한 마리.
2시간 반 동안 잡은 조과입니다. 농어 깔따구 한 마리, 참게 한 마리, 줄벤자리, 잔챙이 세 마리.
잔챙이 세 마리.
이게 전부 답니다.